<laughs>
품절이래요.
말라서. 이렇게. 언니랑 나왔으니까.
귀여워.
<laughs>
너무 귀여워.
네, 결제 도와드릴게요. 현금일까요?
네.
품절이래요. <laughs> 아쉽게도 오늘은 다른 걸 먹겠습니다.
너 몇 개 먹을 거야?
이게 오리지널이야.
오리지널 먹을 거야?
아니, 아니, 아니. 다른 거 뭐 맛있는 거 없나? 근데 몇 개 없다. 아니,
이쁘게 나와.
음. 음, 맛있는데?
맛있어?
응, 먹어봐. 이거는 망하, 하다가 망하시면. 그렇게.
어머, 사람 근데 여기 사진 찍어야겠다. 어, 그건 안 되는데.
오. 오. 아. 안녕하세요. 언니가 이거 샀어요. 떡 메모지.
미도리.
미도리.
우와. 진짜 짧아. 여기 지금 세로도 아니고 가로 안에 다 차거든?
광각으로 한 거 아니야, 언니가?
아니야.
별로 잘 없어.
아니, 너 억지로 먹지 말라고. 거기 얼마라고 했지?
이렇게.
아, 위로 더.
양말 샀습니다. 그 안경점이야.
좀 예쁜 카메라로도.